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삼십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계엄 선포 일 년을 맞아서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 사과를 하라는 목소리가 당 일각에서 터져나오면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를 겨냥한 파상 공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 장 대표가 이 공세에서 밀리게 되면 더 이상 당 대표직을 수행하기가 힘들어질 것입니다. 장 대표는 분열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결심을 최대한 늦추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 대세는 사과 불가로 이미 기울어졌습니다. 당원들의 압도적인 대다수가 사과 불가를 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파이낸스투데이가 사설로 사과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런 충격적인 제목의 글을 올려서 당원들로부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개인의 칼럼도 아니고 사설로 이 같은 글을 올렸다는 것은 조중동 등 레거시 언론과 대척점에 서겠다는 파이낸스투데이의 논조를 드러낸 것이기도 합니다. 전체, 전체적인 기조는 사과 요구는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에 영향을 주기 위한 악의적 프레임에 불과하고 그 속임수에, 속임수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국민의힘은 지난 대선을 전후해서 무수한 사과를 해왔습니다. 솔직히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사과에 사과를 거듭해왔습니다. 그런데 사과를 했다고 해서 어, 뭐, 뭐가 달라진 것이 있습니까? 사과를 하면 중도층이 도망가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중도층이 국민의힘을 지지했습니까? 아, 중도층이 국민의힘을 지지해서 당이 요모양 요꼬라지가 됐습니까? 그리고 중도층이란 것이 과연 실체가 있기는 한 것입니까? 사과를 하면 또 사과를 요구하고 진정성이 없다고 하고 역시 니네 정당은 내란 정당이다, 아, 이렇게 몰아갈 것이 분명, 분명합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 일 심 선고가 이제 불과 한 달 반 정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국민의힘이 사과하면 윤 대통령의 내란은 기정사실화되는 것입니다. 최근 재판에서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위증을 자백했죠. 씨씨티비를 통해서 국무회의를, 국무회의가 있었던 것이 계엄 전 국무회의가 있었던 사실이 드러나자 한덕수 총리가 법정에서 직접 위증을 했다고 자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특전사령관 곽종근의 공작에 휘말린 거짓말, 그리고 국정원, 국정원 일 차장이었던 홍장원의 말도 안 되는 거짓 공작, 이런 것들이 지금 모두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과연 문제가 있었던 것인가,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은 과연 정당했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비상계엄 때문에 죄송하다고 사과를 한다면 어떻게 될 것입니까? 모든 것이 뒤죽박죽이 되어버립니다. 장동혁 대표 체제는 더 이상 유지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누가 당을 장악하게 될까요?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짚은 사설입니다. 사설 내용은 이렇습니다. 조중동을 비롯해서 좌파 매체들이 반복적으로 꺼내고 공영방송 라디오와 종편방송, 심지어 씨비에스 라디오 진행자와 패널들까지 마치 지령이라도 받은 듯 일사불란하게 국민의힘의 계엄 관련 사과를 하라고 조직적으로 자꾸 언급한다. 이렇게 억지로 한 방향으로 몰아가는 흐름에는 반드시 음흉하고 나쁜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이 무엇일까? 심플하다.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에서 유죄가 나오도록 영향을 주기 위함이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계엄을 사과하고 윤 전 대통령과 절연을 선언해야 마치 모든 국민들이 공감대를 얻은 것처럼 포장되고 그것이 고스란히 사법부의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저들은 믿기 때문이다. 계엄은 내란이라고 당전, 단정짓고 확정지어야 하는데 지금 말대로 잘 안되기 때문에 국민의힘 사과 프레임을 들고 나온 것이다. 한마디 보태자면 윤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몰아갔던 것이 기성 언론들입니다. 아, 그런 기성, 기성 언론들이나 국민의힘 내부 친한동훈계 입장에서는 일 심 재판부가 무죄를 선고하게 되면 그야말로 설 자리가 없어지기 때문, 없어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사설은 계속해서 당연히 장동혁 대표는 강한 야당을 만들고 단일 대우로 정부 여당의 실정과 맞서기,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사과를 하지 않을 것이다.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한 판단에 의해서 선포되었고 정상적인 절차였는지 대통령이 불법을 행했는지는 현재 재판을 통해 가려지고 있다. 내란인지 여부도 아직 재판 중이다. 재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국민의힘 당 차원의 행동은 삼가하는 것이 옳다. 솔직히 국민의힘이 잘못한 것도 없고 결정적으로 지금 국민들 사이에서 계엄 이야기는 더 이상 메인 이슈가 아니다. 불필요한 사과를 주문하는 주변 압력에 굴복해서 억지로 사과를 하게 되면 국민의 제일 야당의 정체성에 대한 오판을 낳고 적에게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으며 장 대표와 지도부의 입지는 약화될 수밖에 없다. 지금 사과를 요구하는 세력의 면면을 잘 분석해보면 답이 나온다. 하나같이 국민의힘이 힘이 빠지고 민주당의 이중대로 남아있어야 이득을 보는 세력뿐이다. 거듭 말하지만 계엄 사과를 해서는 안 된다. 불필요하게 계엄을 언급할 필요도 없다. 이는 윤 전 대통령의 무죄를 위한 차원이 아니라 언론과 특정 세력이 카르텔을 이루어서 이해관계에 따라 국민을 선동하고 특정 이슈를 밀어붙이면 반드시 원하는 결과를 얻는다는 잘못된 믿음을 깨부술 수, 깨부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이다. 조중동을 정면으로 겨냥한 것이죠. 정사과를 하려거든 민주당의 입법 독재를 막, 막지 못한 점, 탄핵을 저지하지 못한 점, 단일 대우로 더 강력한 투쟁을 하지 못한 점에 대해 국민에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더욱더 제대로 싸우는 정당이 되겠다는 사과를 하는 것이 맞다. 장동혁 대표가 최근 장외 집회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고 또 어제 국민의힘 책임당, 책임당원 일동의 명의로 사과문을 발표한 바로 그 내용입니다. 지금 국민들은 민생에 허덕이고 있다. 표현의 자유는 억압되고 경찰 수사와 감사는 강압적으로 진행되며 공무원 사찰 의혹까지 불거졌다. 환율은 급등하고 부동산 정책은 실패로 돌아갔으며 관세 협상 결과도 국민 정서에 전혀 만족스럽지 못하다. 덧붙여 말하자면 이재명 정권의 실정은 더 이상 국민들의, 국민들이 감내하기 힘든 수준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계엄 사과를 요구하는 것은 국민 생활과 무관한 정치적 공세일 뿐이다. 국민들은 이미 민주당의 식상에 있고 생존과 미래에 대한 해법을 원한다.
서너 시간 만에 끝난 계엄으로 윤 전 대통령은 감옥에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은가? 더 이상 무엇을 사과하란 말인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과 프레임은 윤 전 대통령의 재판에 영향을 주려는 프레임이다. 증인들의 증언은 뒤죽박죽이고 심지어 위증을 자백한 증언도 있었다. 공정한 재판을 위해 국민의힘, 국민의힘 제일 야당은 묵묵히 당원과 국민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더욱 강해져야 한다. 국민의힘은 단일, 단일 대우로 민주당의 독주를 막아내고 민생을 지키는 투쟁에 집중해야 한다. 당 지도부는 사과 같은 잡소리에 눈길도 주지 말고 이제는 조직을 재건해서 일사불란하게 싸울 때다. 그래야 지방선거도 이길 수 있다. 주변 환경을 고려할 때 국민의힘이 지금 분위기를 계속 유지한다면 지방선거 승리가 유력하다. 단, 단일 대우를 형성해서 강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 차원의 사과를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백해무익한 행동입니다. 지금은 싸울 때이지 사과를 할 때가 아닙니다. 민주당 정청래가 하는 말 다 들으셨을 것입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책임을 묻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들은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이성적인 집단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사과를 하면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고 다시 사과를 요구할 것이고, 그래서 진정성이 없고 반성도 없기 때문에 해산돼야 한다면서 위헌정당 해산을 추진할 것입니다. 그게 민주당입니다. 김성회 전 대통령실 종교다문화 비서관이 사과를 요구하는 당내 세력에 대해서 너희 입맛에 맞는 당으로 가라라고 일갈했습니다. 아마 어제 양향자 최고위원의 사과 발언이나 배현진의 천박한 영부, 영부인 페북글을 접한 많은 당원들의 심정이 이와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속담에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라 이런 말이 있는데 딱 배현진과 양향자 같은 사람에게 어울릴 것이란 말이란, 어울리는 말이란 지적입니다. 김 전 비서관은 양향자나 배현진의 처세에 대해서 꼭 종묘공원 담벼락이나 한라산 등산로에 똥을 싸는 중국인 같은 짓거리라고 비난했습니다. 김 전 비서관은 민주당이라는 화장실에 싸야 할 말을 국민의힘 안방에 싸놓으면 어쩌란 말인가? 그야말로 안방에서 똥 싸는 짓이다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김 전 비서관은 배현진, 양향자, 한동훈, 김종혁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앉을 자리를 잘못 찾아든 사람들이다. 앉을 자리를 잘못 찾았다면 얌전히 앉아있기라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원래 안방에서 똥을 산단 말이야 하면서 하고, 하고 우게 되면서 안방에 똥을 싸면 도대체 어쩌란 말인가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당의 주인인 당원들에게 극우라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왜 국민의힘 간판을 달고 선거에 나가고 국회의원이 되고 최고위원이란 직책을 갖고 있단 말인가. 이곳이 민주당이라고 착각하고 국민의힘 당원들 생각을 민주당원들 생각으로 바꾸기라도 하겠다는 말인가? 아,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어서 배현진이나 양향자의 입에서 안 들어도 정청래, 추미애, 최민희, 장경태 등 어, 그런 사람들로부터 수없이 듣고 분노하고 있는 당원들의 상처에 또다시 소금을 뿌리면서 당원들의 안방에 똥 싸는 짓 그만해라 하고 직격했습니다.
몸과 마음을 국민의힘 당원답게 자중자애하길 바란다고 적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장동혁 지도부 흔들기가 아니라 장동혁 대표가 틈날 때마다 강조하고 있는 이재명 정권과 싸우는 일입니다. 김민수 최고위원의 말처럼 당이 필요할 때 한 번도 앞장서지 않은 것들이 당의 위기 상황에 당을 분열시키는 발언을 일삼는 것은 당원의 길을 포기한 것이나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그건 정치가 아니라 폐악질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